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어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요즘 이런 마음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정말 누구보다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정작 그만큼의 결과가 따라와 주지 않아서 마음이 답답하다. 마치 길이 막힌 것처럼 앞이 잘 보이지 않는다. 이런 경험 말이에요. 사실 우리 모두 살아가면서 한 번쯤은 그런 순간을 맞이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묵묵히 일하고 남들이 다 쉬는 시간에도 계획을 세우며 앞을 향해 달려가는데 정작 내가 기대했던 만큼의 결실이 손에 잡히지 않을 때가 있죠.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걸까? 아니면 아직 때가 아닌 걸까? 스스로를 의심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삶이 나를 시험하는 게 아닐까 싶을 만큼 마음이 무거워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신다면 아마 마음속에 새로운 불씨가 피어날 거예요. 왜냐하면 바로 2025년 9월, 을유월은 노력 끝에 마침내 빛을 보는 띠가 등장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을유월은 단순히 달력에서 한 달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운의 흐름, 즉 기운의 바람이 바뀌는 전환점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를 지나면서 그동안 묵묵히 흘린 땀과 마음, 깊이 품어온 간절한 소망이 드디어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기 시작하는 거죠. 특히 이번 9월은 성실과 인내라는 씨앗을 심어둔 사람들에게 놀라운 보상이 돌아오는 달입니다. 그동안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눈에 보이는 성과가 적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을유월은 마치 막혔던 물길이 트이듯, 닫혀있던 문이 활짝 열리듯 드디어 내 순서가 왔다라는 흐름을 강하게 느끼게 해줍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요즘 가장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신가요? 금전적인 성취일 수도 있고 사람과의 관계 회복일 수도 있고 또 오래 준비해온 시험이나 사업의 결실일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단순히 글을 적는 행위가 아니라 그 마음을 꺼내어 세상에 드러내는 순간부터 에너지가 흐르기 시작하거든요. 어쩌면 그 한 줄의 댓글이 이번 9월의 기운과 맞물려 현실로 끌어당기는 열쇠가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듣는 말이 있죠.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 말을 곧이곧대로 믿기 힘들었던 적도 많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분명 열심히 했는데도 결과가 없을 때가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을유월의 흐름은 조금 다릅니다. 여기서 말하는 보상은 단순히 돈이 들어온다는 차원이 아닙니다. 그동안 안 풀리던 일의 실마리가 보이기 시작하고 뜻하지 않게 나를 돕는 귀인이 나타나며 내 노력의 무게가 비로소 세상의 가치를 인정받는 순간이 찾아오는 거죠. 다시 말해 노력의 에너지가 현실로 변환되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앞이 전혀 보이지 않아서 불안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버텨왔는데 어느 날 갑자기 길이 열리는 순간 그동안은 닫혀있던 문이 더는 버티지 못하고 스르르 열리듯 눈앞이 환하게 트이며 새로운 기회가 쏟아져 들어오는 순간 말입니다. 바로 이달이 그런 흐름을 품고 있습니다. 9월, 을유월은 단순히 시간이 흘러가는 달이 아니라 운명의 톱니바퀴가 철컥하고 맞물리며 돌아가기 시작하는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 중 누군가는 이런 생각을 할지도 모릅니다. 나는 열심히 노력해왔는데 왜 아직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을까? 그 답은 바로 때에 있습니다. 봄에 씨앗을 뿌렸다고 해서 그 즉시 열매가 맺히는 것은 아니죠. 여름에 햇살을 견디고 비바람을 버텨낸 다음 가을이 되어야만 비로소 열매가 탐스럽게 맺히는 것처럼 여러분이 흘린 땀과 노력은 지금까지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바로 2025년 9월, 을유월이 그 열매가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보이지 않던 변화가 이제 눈앞에 나타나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해온 노력, 결코 헛되지 않았다. 을유월은 그 사실을 몸소 확인하는 달이 될 것입니다. 혹시라도 마음이 지쳐 포기하고 싶었던 분들, 아니면 정말 내가 제대로 가고 있는 걸까 하고 불안했던 분들, 이번 달의 흐름 속에서 놀라운 경험을 하시게 될 거예요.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5년 9월, 을유월에 어떤 띠가 노력 끝에 마침내 빛을 보게 되는지, 또 그 빛은 어떤 형태로 여러분의 삶에 들어오는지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아마 영상을 보신 뒤에는 지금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지고 내 앞날에 대한 기대가 훨씬 더 커져 있을 겁니다. 소띠분들에게 2025년 9월, 을유월은 말 그대로 결실의 달이라고 불러도 부족하지 않을 만큼 특별한 흐름이 찾아옵니다. 그동안 소띠분들은 누구보다 성실하게 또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화려하게 드러나지 않아도 눈에 띄는 성과가 없더라도 흔들림 없이 노력해왔죠. 이러한 성실함은 언뜻 보면 당장은 티가 나지 않습니다. 남들은 쉽게 포기할 때에도, 남들은 한눈을 팔 때에도 소띠분들은 묵묵히 한 걸음을 더 내디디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그 힘이 이번 달 드디어 재물과 명예라는 형태로 눈앞에 펼쳐지게 됩니다. 특히 직장인 소띠분들에게는 상사나 윗사람의 인정을 받는 일이 생깁니다.
그동안 별다른 칭찬도 큰 보상도 없이 책임만 감당해야 했던 분들이라면 이번 달에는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잘했어, 수고 많았어라는 말과 함께 보상이나 기회가 주어지게 될 거예요. 이 기회는 단순히 인정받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승진 보너스, 새로운 프로젝트와 같은 구체적인 흐름으로 연결됩니다. 사업이나 자영업을 하고 계신 소띠분들에게도 반가운 바람이 붑니다. 그동안 새로운 통로가 막혀있던 것처럼 답답했던 흐름이 9월을 기점으로 시원하게 뚫리는 느낌이 강합니다. 기존 고객뿐만 아니라 새로운 거래처 혹은 우연히 연결되는 인맥을 통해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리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이달의 소띠분들은 마치 이제야 보답받는다라는 말을 절로 할 수밖에 없는 흐름 속에 들어서게 됩니다. 그동안의 묵묵함이 드디어 빛을 발하고 결과로 이어지는 달. 어쩌면 이 순간이 오기까지는 너무 오래 기다려야 했다고 느끼셨을지도 모르지만 그만큼 감동과 성취의 무게가 남다르게 다가올 것입니다. 개띠분들에게 9월은 복의 귀환이라 표현할 수 있는 흐름입니다. 개띠의 가장 큰 특징은 정의롭고 의리 있는 마음입니다. 주변 사람을 돕는데 주저하지 않고 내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남을 배려하며 살아온 분들이 많죠. 하지만 지금까지는 그 따뜻한 손길이 바로 보상으로 돌아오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이용만 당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나만 손해보는 것 같아 억울한 순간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번 9월, 을유월은 다릅니다. 그동안 베풀었던 손길이 하나도 헛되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듯 도왔던 만큼 복이 돌아오는 달이 되는 겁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 큰 기회가 찾아옵니다. 평소에는 그저 가볍게 스쳐 지나가듯 인연을 맺었던 사람이 갑자기 나를 도와주는 귀인으로 등장합니다. 또한 오래 알고 지낸 지인이나 친척, 친구로부터 뜻밖의 제안이 들어올 수 있는데 이것이 재물로 이어지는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연락이 없던 친구가 갑자기 사업 제안을 한다든지 직장 동료가 내가 가진 능력을 윗사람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해준다든지 그런 흐름이 나타나는 거죠. 개띠분들은 이번 달에야말로 사람이 곧 재물이라는 말을 실감하게 될 겁니다. 또한 그동안 묵묵히 보여주었던 성실함이 이번 달에 드러나며 신뢰를 바탕으로 큰 기회로 이어집니다. 작은 기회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여러분의 삶의 방향을 바꿀 만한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재물운 역시 강하게 들어옵니다. 특히 뜻밖의 돈, 즉 내가 예상하지 않았던 흐름에서 돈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귀인의 도움으로 성사되는 계약, 갑작스러운 재정 지원, 혹은 빌려줬던 돈이 뜻밖의 돌아오는 흐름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개띠분들에게 이번 9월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그동안 베풀고 살아온 삶의 방식에 대한 우주의 보상 같은 시기입니다. 이달을 지나며 아마 이런 생각을 하실지도 모릅니다. 아, 괜히 도운 게 아니었구나. 결국 다 돌아오는구나. 닭띠분들에게 이번 9월, 을유월은 그야말로 결실의 달입니다.
특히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이 있었다면 드디어 그 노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닭띠의 장점은 치밀함과 준비성입니다. 눈에 잘 띄지는 않아도 늘 뒤에서 철저히 준비하며 언젠가 기회를 잡을 순간을 기다려왔죠. 이런 성향 덕분에 남들보다 늦게 출발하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은 크게 도약하는 흐름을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9월은 바로 그 도약의 순간입니다. 작은 성과가 아니라 남들도 놀랄 만큼의 성취가 따라오는 시기. 단순히 수고했네라는 칭찬을 듣는 수준이 아니라 와, 저 정도면 대단하다라는 인정을 받게 됩니다. 이 시기에는 금전적인 성취와 명예가 함께 들어옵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준비해온 시험에 합격한다든지 승진 발표에서 이름이 오르내린다든지 혹은 사업에서 큰 성과를 올리며 주위의 이목을 끌게 되는 겁니다. 재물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이름까지 드러나고 명예와 금전이 동시에 따라오는 흐름이 강합니다. 또한 닭띠분들은 이번 달에 스스로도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그동안 남몰래 흘린 눈물과 땀방울, 남들이 보지 못한 준비와 인내가 이제는 세상에 드러나며 마음 깊이 뿌듯해지는 거죠. 내가 괜히 버틴 게 아니었구나라는 생각이 절로 들 것입니다. 특히 닭띠분들은 이번 달 노력 끝에 빛을 보는 순간이 찾아오면서 단순한 기쁨을 넘어 새로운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신감은 또 다른 기회를 불러오며 앞으로의 삶을 훨씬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스스로를 돌아봤을 때 이렇게 말할 수 있으신가요? 나는 정말 열심히 살아왔다. 나는 정말 노력해왔다. 만약 지금 이 질문에 고개를 끄덕이셨다면 저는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 2025년 9월, 을유월은 반드시 하늘이 여러분의 그 수고를 알아주는 달이 될 거라는 사실을요. 세상에는 많은 법칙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확실한 진리는 심은 대로 거둔다는 이치입니다. 지금까지 묵묵히 흘린 땀, 남몰래 삼켰던 눈물, 포기하고 싶었지만 끝내 버티며 걸어온 길. 이 모든 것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늘은 그리고 세상은 여러분이 흘린 노력을 고스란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9월, 그 노력은 보답이라는 이름으로, 성취라는 이름으로, 재물과 명예라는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정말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 속을 걸어가고 있는데 어느 순간 아주 작은 불빛이 보이는 순간. 그 불빛은 처음에는 희미하지만 다가갈수록 점점 더 밝아지고 결국은 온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빛으로 바뀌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자리가 바로 그렇습니다. 빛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이미 여러분 곁에서 반짝이기 시작했고 이제는 손을 뻗으면 잡을 수 있을 만큼 가까이 다가와 있습니다. 그러니 조금만 더 믿고 조금만 더 버텨보세요. 그 끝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후회가 아니라 기쁨과 성취입니다. 한 알의 씨앗이 꽃을 피우기까지 얼마나 오랜 시간이 필요할까요?
흙 속에 묻히고 햇살을 견디고 바람과 비를 맞으며 스스로 단단해져야 비로소 싹을 틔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싹은 다시 줄기가 되고 꽃봉오리가 되어 마침내 세상에 아름다운 꽃을 드러내죠. 여러분의 삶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동안 힘들게 견뎌왔던 모든 순간은 사실 꽃을 피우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그리고 2025년 9월, 을유월은 바로 그 꽃이 피어나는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진심과 성실함이 드디어 세상에 인정받고 눈에 보이는 성과로 나타나는 시기인 것이죠. 오늘 제가 전해드린 메시지는 단순히 운세 해석이 아닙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흐름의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군가는 이번 달에 큰 재물의 흐름을 만날 것이고 누군가는 오래 기다려온 합격이나 승진 소식을 듣게 될 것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오랫동안 소원하던 인간관계에서 기적 같은 화해와 기쁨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어떤 형태로든 여러분이 흘린 땀과 눈물은 반드시 빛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 빛은 남들과 비교할 수 없는 오직 여러분만의 빛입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보신 후 가볍게라도 꼭 실천해 보셨으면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댓글에 여러분의 띠와 함께 나에게 찾아올 빛나는 순간을 적어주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저는 소띠인데 이번 달엔 꼭 사업 성과로 빛을 보고 싶습니다. 저는 개띠인데 인간관계에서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닭띠인데 시험 합격이라는 빛나는 순간을 기대합니다. 이렇게 적는 순간 단순히 글을 쓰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속 소망을 세상에 드러내는 일이 됩니다. 그 소망이 언어로 표현되는 순간부터 그것은 현실이 될 힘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의 진심 어린 댓글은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씨앗이 될 거예요. 그리고 만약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 행위는 단순히 버튼을 누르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스스로에게 하는 긍정의 약속이고 앞으로도 좋은 기운과 인연을 이어가겠다는 다짐이기도 합니다. 좋아요 하나, 구독 하나가 쌓여 여러분의 마음을 단단하게 지탱해 줄 겁니다. 그리고 그 에너지가 다시 이곳으로 돌아와 여러분에게 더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흘린 땀과 눈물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2025년 9월, 을유월은 하늘이 여러분의 노력을 기억하고 드디어 그 수고를 인정해주는 달입니다. 빛은 이미 여러분 곁에서 반짝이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여러분이 그 빛을 향해 한 발짝 내디디는 일뿐입니다. 조금만 더 믿고 조금만 더 버텨보세요. 그리고 마음속에 간직한 그 소망을 오늘 댓글로 꺼내어 세상에 적어보세요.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삶은 한층 더 환하게 빛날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이번 달 반드시 빛나는 순간이 찾아오기를 마음 깊이 기원합니다.